우리는 가끔 야하다는 말을 쓰잖아요. 야하다. 과연 무슨 뜻일까요? 언제부턴가 야동이라는 말이 유행했는데요. 야동. 네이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음란한 동영상 그래가지고 이제 야동인데 한자가 있더라고요. 들야자 쓰고 움직일 동자 써가지고 야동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들야자를 쓰는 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가령 그럼 우리가 야사 그러면 그게 뭐 음란한 역사인가요? <laughs> 그게 아니잖아요. 물론 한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으니까 여기서 야사는 뭐 어떤 정사와 대비돼 가지고 민간에 떠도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야사라고 하는데, 이 야동은 뭐 야한 동영상, 음란한 동영상이란 말이죠. 일본에서는 이걸 AV라고 하죠. Adult video. 뭐 영어로는 포르노라고 할 수 있죠. 뭐 중국어로는 뭐 색정, 응? 중국 한자로는 색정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들야자를 쓰는 게 저는 야동에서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야를 들야자를 쓰는 게 좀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야동이다 이렇게 쓰는데 이게 들야자잖아요. 응? 저는 이 야자를 쓰는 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야자가 이게 얼음 녹을 야자예요. 응? 쇠붙이 녹일 야자예요. 우리 야금술 할 때 그 야자예요. 지금 그 왼쪽 부스가 얼음이거든요. 점이 세 개면 저게 물수인데 점 하나 빼면 얼음이잖아요. 그 얼음이 아주 딱딱한 얼음이 녹아가지고 물이 돼가지고 쫙 부드럽게 흐르는 모습, 그게 바로 야한 거죠. 또 어떤 거친 쇠붙이가 이게 녹아서 이 쇳물이 돼가지고, 응? 아주 그냥 그 시뻘건 쇳물이 돼가지고 흐를 때 그게 바로 야하다는 거죠. 또 아주 나한테 아주 얼음처럼 차갑고 냉랭하게 굴던 여자가 나한테 언제부턴가 생동감 넘치게 다가온다. 그게 바로 야하다는 거죠. 그게 바로 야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야설, 야한 이야기, 응? 이렇게 요런 표현을 쓸 수 있죠. 네이버 사전에서도 야하다 할 때 그 야를 요 한자를 쓰더라고요. 응? 그래서 야하다는 거는, 응? 야하다는 거는 그냥 음란하다 그런 뜻이 아니다는 거죠.
그리고 뭐 야하다를 그 네이버 국어사전에서는 천하게 아름답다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 그 물이 녹는 모습이 천하게 아름다운가요? 응? 쇠붙이가 녹아가지고 샘물로 시뻘겋게 흐르는 모습이 그게 천하게 아름다운가요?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여자 마음이 녹아서 나한테 생동감 있게 다가오는 게, 응? 그게 그 천하게 아름다운 건 아니잖아요. 응? 저는 이게 굉장히 어떤 아주 그냥 그 생동감 넘치게 아름답다. 저는 그걸 야다라는 그 설명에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살면서 이렇게 야할 필요가 있죠.